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입니다. 수입차 시장은 25년 시작부터 벤츠와 BMW의 싸움으로 압축되고 있습니다. 1월부터 5위권 내에 각 2개 차량을 진입시키며 타 브랜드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한때 독삼사로 불리며 벤츠와 BMW를 바짝 추격하던 아우디는 24년 기준 3.5% 점유율을 기록하며 수입차 브랜드별 판매량 순위 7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에 아우디는 전례 없는 무려 16개의 신차를 올해 쏟아낼 예정입니다. 사전 계약을 이미 시작한 Q6 Etron, 그리고 인증을 마치고 출시를 준비 중인 A6 Etron, A5와 Q5를 포함 완전히 새로워진 full change 4개 차종 외에도 당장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부분 변경 모델들이 새해부터 바로 투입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A3 facelift입니다. 기존 모델 대비 싱글 프레임의 날카로운 외곽 라인을 둥글렸고 four ring 엠블럼을 신규 2D 버전으로 교체하면서 위치도 변경해 한층 부드러워진 전면부 인상을 전해줍니다. 변화의 핵심은 헤드라이트입니다. 최신 아우디 차량의 특징인 Digital Light Signature 기능이 적용되어 4가지의 개성 있는 daylight 연출이 가능합니다. 후면부의 경우도 tail lamp 내부 그래픽 변화에 중점을 두었고 블랙 스타일링 패키지 플러스를 도입해 레터링과 엠블럼 차체 하단 장식을 모두 블랙 처리해 한층 스포티한 이미지를 전해줍니다. 인테리어 변화의 핵심은 기어 knob의 변경입니다. 기존 국내 판매 모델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지 않아 아쉬움이 컸는데 신형은 프리미엄 등급부터 기본 적용됩니다. 최근 아우디 브랜드의 판매를 이끌고 있는 Q4 e-tron도 연식 변경을 통해 성능을 대폭 업그레이드했습니다. 파격적인 할인과 보조금을 통해 실구입가가 4천만원 중후반대인 것은 변함이 없지만 40에서 45로 이름이 변경된 만큼 성능은 확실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기존의 모터 성능이 최고 출력 201마력, 최대 토크 31.6kgfm를 발휘해 제로백 8.5초를 기록했지만 신형은 모터 업그레이드를 통해 최고 출력 281마력, 최대 토크는 무려 55.6kgfm를 발휘하며 제로백은 6.7초로 실구매가는 차이가 없지만 성능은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A3와 Q4를 비롯한 2월 아우디 할인율 상위 12개 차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월 아우디 할인율 순위 지금 바로 보시죠. 아우디 할인율 12위는 신형 Q8입니다. Q8 역시 facelift가 적용된 신형이 출시되었습니다. 기존 Q8은 싱글 프레임의 각진 라인을 강조한 디자인이었죠. 신형은 헤드램프와 싱글 프레임의 연결 부위를 좀 더 매끄럽게 디자인하고 전체 톤을 낮춰 한결 날렵한 모습입니다. HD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 적용은 물론이고 daylight는 신형 아우디답게 4가지 그래픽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후면부 또한 Q7 페리와 마찬가지로 OLED가 적용되었으며 전면과 마찬가지로 4가지 패턴 중 원하는 모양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3천만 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7% 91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2,090만원입니다.
Q8은 높은 성능은 물론이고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전 trim 기본 적용되어 최상급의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2월 아우디 할인율 11위는 신형 Q7입니다. Q7 역시 신형 모델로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헤드라이트 하단에 위치했던 daylight가 상단으로 이동했고 신형 아우디답게 daylight 그래픽 변경이 가능합니다. 후면부도 rear 램프 위주로 변경되었습니다. 디지털 OLED 램프로 변경되었고 디지털 라이트 시그니처 기능이 적용되어 4가지 패턴 중 원하는 모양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신형 Q7의 반가운 점은 페이스리프트 신형임에도 1,000만원 이상 할인이 적용되는 점입니다. 25년식 Q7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2,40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9% 1,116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1,284만원입니다. 2월 아우디 할인율 10위는 신형 A3입니다. 25년식 40 TFSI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4,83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1% 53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300만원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페이스리프트 신형이 도입되었고 프리미엄 등급의 경우 기존엔 없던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차체를 바탕으로 제로백 6.7초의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연비 또한 리터당 12.4km로 준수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2월 아우디 할인율 9위는 중형 SUV Q5입니다. 24년식 Q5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7,820만원이지만 11% 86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6,960만원입니다. Q5는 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에 7단 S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매칭되어 최고 출력 265마력, 제로백은 6.1초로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만 Q5는 올해 full change 신형 모델이 출시될 예정으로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현재 모델을, 신사양과 새로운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신형을 기다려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할인율 8위는 Q3입니다. 24년식 Q3 40 TFSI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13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5% 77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360만원입니다. 2.0 가솔린 터보 엔진과 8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가 매칭되어 최고 출력 186마력, 최대 토크는 30.59kgfm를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9.1초로 무난한 수준이고 아우디의 자랑인 상시 4륜구동이 적용되었음에도 실구입가가 4천만원 초반대인 것이 장점입니다. 국산 준중형 SUV의 4륜구동 상위 trim 가격대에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성도 높은 컴팩트 4륜구동 SUV를 원하신다면 Q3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2월 아우디 할인율 7위는 A4입니다. 40 TFSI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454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6% 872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582만원입니다. 아우디 할인율 6위는 A5입니다. 23년식 40 TFSI 콰트로 스포트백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6,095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6.1% 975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5,120만원입니다.
24년형의 경우는 15% 할인율이 적용됩니다. 5위는 25년식 A6입니다. 25년식 45 TFSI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7,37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6%, 1,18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6,190만원입니다. 인기 경쟁 모델인 E200과 비교 시 성능이 소폭 앞서고 전륜구동 베이스로 겨울철 주행에서 상대적으로 무난하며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옵션에서 앞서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상급 트림인 콰트로 버전을 선택하면 A6만의 매력을 더욱 느끼실 수 있습니다. 2월 아우디 할인율 4위는 A7입니다. 23년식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9,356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6%, 1,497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7,859만원입니다. E클래스 가격이 상승하며 상급 트림은 A7과 가격이 비슷한데요. 좀 더 스타일리시한 차량을 원하신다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할인율 3위는 아우디의 기함 A8입니다. 23년식 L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6,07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8%, 2,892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3,178만원입니다. A8의 L 레터링이 붙은 모델은 long wheelbase를 의미합니다. 전장 5320, 휠베이스 3128mm로 overhang 그대로 두고 휠베이스만 늘려 뒷좌석 공간이 확연히 늘어난 모델입니다. 2월 아우디 할인율 2위는 Q4 e-tron입니다. 25년식 Q4 Etron 45 엔트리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6,430만원이지만 21%, 1,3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5,080만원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지역에 따라 4천만원 중후반대에도 실구입이 가능합니다. 영상 초반에 소개드린 대로 25년형 모델은 모터 성능이 대폭 업그레이드되어 제로백이 8.5초에서 6.7초로 단축되었습니다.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한 SUV 전기차로 국산 전기 차량과도 가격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2월 아우디 할인율 1위는 RS Etron GT입니다. 22년식 RS Etron GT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2억 632만원이지만 무려 31%, 6,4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4,232만원입니다. 정리드리면 A6는 지속적으로 할인율이 높기 때문에 원하시는 재고가 있다면 구입을 추천드리고, 성능이 대폭 업그레이드된 Q4 e-tron은 국산 전기 차량과도 가격 경쟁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의 경우는 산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은 특가 차량이 있어 추천드립니다. 4,200만원대 차량이지만 높은 잔존가치로 인해 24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64만원대, 40% 보증금 납부 시 월 54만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렌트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이었습니다.